자, 일단은 어린 나이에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건데요. 저는 어린 나이에 오히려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항상 생각합니다. 아, 왜 그러냐면은 제가 적어놓은 이유도 있겠지만 일단 전반적으로 어린 나이에 그 투자를 하게 되면 저는 사회를 안다 보거든요. 뭐 뉴스에 사회를 보는 게 아니라 직접 본인이 투자를 해야만 아는 사회가 있어요. 뭐 저는 뭐 국내 사회가 아니라 외부적인 전반적인 경제 사회를 알 수 있다 생각하고요. 투자를 하면 전반적으로 내 시야가 넓어진다는 거죠. 넓어진다는 건 항상 좋은 거예요. 특히 투자의 관점에선. 물론 잘하는 것들만 하나하나씩 파서 크게 이득을 본 경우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크게 보고 큰 틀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투자자의 방향이라고 생각은 합니다. 어릴수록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 첫 번째는요, 시대 금액이 적어도 만족에 대한 이 감이 달라요. 왜냐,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투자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이걸로 투자를 한다 생각해 볼게요. 저희가 어린 나이 때 현질을 오천 원만 해도 충분히 좋은 걸 얻었죠. 근데 이걸 제가 만약에 뭐 삼십 대, 사십 대 때 그렇게 오천 원 써서 현질을 해봐요. 그렇게 크게 감흥이 없어요. 한 십만 원, 오십만 원 정도 질러줘야 내가 뭔가 좋은 거 뜰까? 감흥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없다는 거죠. 즉 어린 나이 때 투자하면 투자할수록 조그마한 액수의 그 수익을 가져가도 오, 나는 이 정도면 되게 많이 벌었는데 이 정도면 삼만 원이나 벌었어. 오늘 치킨 먹을 수 있겠는데? 이 정도로 작은 금액으로도 만족이 가능하고, 또한 그런 십만 원을 잃어버려도 시간당 알바로 충분히 벌 수 있는 돈이잖아요. 그래서 언제나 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첫 번째로 나이가 어릴수록 투자를 해야 된다. 두 번째는 어릴수록 빠르게 메타에 탑승하기 쉽다 생각해요. 저번에 뭐 트럼프 코인도 있고 밈코인도 있는데 사실 어린 나이가 아닌 좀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밈코인이란 걸 투자를 방법을 잘 모르고요. 동시에 투자를 한다는 게 거부감을 가져요. 어? 밈코인 기술력이 없지 않아? 근데 사실은 코인은 이더리움, 비트코인, 솔라나 정도 빼고는 기술력 뭐 비전이 없다 봐요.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 같은 거를 투자하기가 어렵다, 아니면 좀 너무 많이 생각을 갖고 있는 경우는 오히려 투자를 꺼림칙할 수 있는데, 그 사람들에게는 그런 거보단 어 이거 돈이 되네? 돈이 되면 들어가야지, 돈이 되면 할 수 있으니까 라는 이 빠른 메타에 탑승하기 쉽다 생각해요. 거부감이 없다는 거죠. 세 번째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시간으로 복구가 된다. 이게 뭔 말이냐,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 잃었어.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오십 대야. 그럼 오십 대에서 백만 원, 이백만 원, 만약 회사가 아니에요. 회사원이 아니면 난 따로 뭐 부가적인 내가 알바를 해도 사실 잘 안 뽑아요. 오십 대 정도. 근데 십 대, 이십 대, 아, 이십 대 초반까지는 알바를 하면 금방금방 모을 수 있어요. 즉 내가 잃은 투자 금액 대비 나는 시간으로 복구가 가능하다. 나이가 어릴수록 복구가 가능하다 생각해서 어린 나이일수록 투자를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, 또 동시에 투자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도 있죠. 첫 번째는 너무 일희일비하는 사람도 투자에 안 좋아요. 뭐 이러니까 올라갈 것 같은데, 이름 예쁜데 올라갈 것 같은데, 뭐 올라가니까 사는 사람, 내려가니까 어? 야 내가 여기서 핫다 잡고 그 다음에 추세 전환되면은 내가 여기서 수만 배, 수백 배 뭐 이 정도로 먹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로 그럴 일은 없죠. 해도 그런 경우로 계속 투자하다가는 죽어요. 청산당해요. 두 번째, 선물 기준 청산 당할 때까지 계속 무질서한 존버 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. 자기가 뭐 물렸어. 물리면은 계속 물을 타거나 아니면 계속 그냥 가만히 냅둬. 그러다 청산 당하죠. 물론 한두 번 살려줬던 기억이나 그렇게 해서 이득을 본 경우가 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경우에서 겨우 살아남는 거지 그거는 사실 애매하다는 거죠. 세 번째, 진짜 이상한 잡코나 주식 자칭 trendsetter를 꿈꾸는 사람들인데 이게 뭔 말이냐면은 밈코인은 아예 그냥 다른 영역이라 보고 막 진짜 무슨 이상한 코인에 들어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뭐 이 백 피트? 뭐 그 다음에 뭐 체인지 서비스 막 이런 거에 들어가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진짜 여러분들 이름부터가 올라갈 이름이 아니에요. 지금 오히려 alt장이 아니라 지금 밈코인장이에요. 제가 alt장이 올지도 안 올지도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젠. 그 다음에 돈을 버는 법을 남에게 조언을 받고 사는 사람들이 있죠. 이거 리딩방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주, 유명한 콜러가 이거 사랬어. 그래서 사는 거야. 망했어. 근데 그 콜러는 안 망하죠. 왜냐? 뭐 광고료도 받았을 거고 아니면 사람들이 어차피 이거 사니까 부가적인 수익이 계속 나오니까 패시브 인컴이 나오니까 사실 안 망해요. 근데 님은 망하죠. 즉 투자에 대한 방향을 남에게 조언을 받고 사면은 올라갈 때 같이 오오오 할 수 있죠. 하지만 나도 네가 남에게 조언을 받았어. 근데 이게 정말 유망한지 유망하지 않은지는 본인이 펴-, 듣고 평가해야 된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선물 매매를 하는 분들이 있어요. 사실 저는 이렇게 추천하지 않지만 물론 저 역시도 선물 매매를 지금은 데모 트레이딩을 하고 있거든요. 데모 트레이딩으로. 근데 자, 선물 매매에 대해서도 정말 위험한 방법들이 있죠. 선물 매매에서 여기 살아남는 사람은 극소수예요. 왜냐? 한 포지션에 무슨 리스크를 백, 백 퍼센트로 그냥 뭐 몰빵을 때리고 야 홀짝이야, 올라가면 내가 먹고 떨어지면 내가 깔끔하게 보내줄게, 이런 사람들이 있고, 아니면 리, 리스크 오십 퍼센트 졌어. 근데 오십 퍼센트도 되게 크거든요. 근데 거기서 청산 나가면 어 나 오십 퍼센트 남았으니까 이걸로 두 배 따면은 그나마 복구 되겠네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동시에 손절의 기준이나 익절의 기준도 안 정하니까 어디서 어떻게 돈을 벌어야 될지, 어디서 어떻게 돈을 손절을 쳐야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이죠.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하는 매매는 손익비 매매예요. 자, 손익비 매매는 간단하게 말할게요. 여기 매물대가 있는 걸 체크를 하고 여기 초록색 선이 제가 잡은 지정가 라인이고, 저는 숏 포지션을 잡았어요. 숏 포지션으로. 숏 포지션 잡은 이유는 첫 번째는 여기 올라가는 하방이 항상 내려왔다. 막으면 내려왔으니까 여기에는 이 정도, 이게 뚫리면은 판다, 손절. 그리고 저는 항상 이 지점 터치를 해줬으니까 이 지점에서 저는 숏 포지션을 종료시킨다 라고 했고요. 자, 여기에 당연히 체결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잡은 숏 포지션 비율은 대략 삼 대 일 정도 됐습니다. 자, 보이시죠? 저는 레버리지를 좀 강하게 가져왔어요. 왜냐? 저는 시드에 무려 백 퍼센트 중에 오, 시드에 오 퍼센트만 참여하는데 만약 손익비 기준이 삼 점 일이고 내가 승률이 퍼다. 그래도 사실상 남는 장사죠. 삼 대 일 삼십 퍼센트, 승률 삼십 퍼센트면은 제가 구를 가져가고요. 그 다음에 만약에 일, 그 다음 손익비 기준 제가 손절이 일이고 만약에 패배율이 칠, 구 퍼센트의 마진을 더 챙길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손익비 매매를 하고요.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물론 한 데모로 한 백 회 정도를 하고 자기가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오는지, 그 다음 손익비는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, 물론 승률과 손익비를 같이 올리는 건 쉽지 않아요. 왜냐면은 승률이 높다는 뜻은 손익비가 낮다는 뜻이고, 손익비가 높다는 뜻은 승률이 낮을 수밖에 없다는 소리인데, 그럼에도 저희가 이 점을 추구는 해야 된다. 시대의 우상향 때문이죠. 그리고 리스크를 만약에 오 퍼센트 정도 지고 계속 내가 한 일곱 번 져도 전체적으로 시대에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이 있지 않습니다.
제가 만약에 일곱 번 연속 졌어요. 오 퍼센트당 계속 청산당하고 그래도 전체 씨디가 육십오 퍼센트 남아있거든요. 내가 삼십 퍼센트의 승률 갖고 있다 했으니까 남은 오 퍼센트 계속 만약에 오 대 삼, 천오백, 천오백, 천오백 따면은 다시 복구가 됩니다. 무려, 무조건 무려 천 달러나 남죠. 그렇기 때문에 손익비 매매를 전 무조건 해야 된다. 그리고 내가 전한 손익비 이외에는 거들떠도 보지 않습니다. 차트를. 지정가 체결됐어. 그 다음에 익절 라인 잡고 손절 라인도 잡았어. 그럼 저는 그냥 거기서 그 다음에 영화를 보던지 뭘 하든지 해도 상관없어요. 왜냐, 여기서 뭐 물을 타고 불을 타고 이런 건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. 제가 생각하는 매매는 이렇고요. 저는 아무튼 어린 나이일수록 빨리 투자를 해야 우리가 긍정적으로 그 다음에 세계에 돌아가는 흐름을 빨리 알 수 있다. 투자 시장만큼 예민한 시장은 없으니까요. 감사합니다.